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선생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전통 민속 경기인 씨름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민속 씨름이 프로 경기로 부활한 지 20여 년 만에 이런 위기에 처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 씨름은 고구려 벽화에서부터 등장할 정도로 역사가 깊고 오랫동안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아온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기업들은 씨름이 젊은 세대에 인기가 없다며 팀 인수를 꺼리고 있습니다. 축구나 야구 선수들을 스카우트하는 데는 수십억 원을 쏟아부으면서 예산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프로 씨름단을 해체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지키는 차원에서라도 씨름에 대한 지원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